여러분 안녕. 오늘은 크리스마스 모드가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 크리스마스 때 쓸 동물들을 보여주려고 왔어요. 일단 위험할 수도 있으니 다른 거, 잠시만. 차례대로 합시다. 이거 시작해볼까요? 일단 마그마 큐브. 마그마 큐브는 똑같네요. 그래도 됐다. 마그마 큐브는 이상해요. 나오는 거 똑같아. 그냥 슬라임 완전 귀여워. 얘 죽일 거야. 너무 잔인해. 귀여운데 때리지. 안 떼어줘, 이거. 빨리. 그래. 없애. 자, 다음. 오징어. 오징어, 이거 선물 상자 아니야, 그냥? 선물 주세요, 오징어님. 세상에. 먹물이 별이야. 이럴 때 이런 게 나와야죠. 두둥. 오. 닭. 눈 됐다 작아. 눈 됐다 작아. 닭은 그냥 자유롭게 보내. 안 돼, 안 돼. 이렇게 보낼 수는 없지. 자, 거미. 헬거미. 거미도 눈 됐다 작고요. 그냥 작아 보여요. 어? 주민 너무 이상해. 없애자.
관계가 지금 시작됩니다.
주면은 역시 아, 여기 렉 엄청 세네.
서울의 한 주택가. 오늘도 딸을 위해 아침밥을 챙기는 이내 씨의 손이 분주한데요.
자, 다음 좀비 피그맨. 아, 좀 있는 애 나와버렸어. 야. 귀여운데?
엄마들 마음은 다 똑같겠죠.
돼지 같지도 않고. 다음. 동굴거미, 돼지, 소, 스켈레톤, creeper, 토끼.
선머슴처럼 씩씩하기만 한 딸 때문에 엄마는 또 웃습니다.
일단 creeper부터 저기서
그날 오후 수업을 마친 선아 씨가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보지도 못했는데. 내가 creeper 보여드리잖아.
정류장에서 참 깜깜한데요, 선아 씨.
여기 creeper는 보기만 해도 터지네.
1학년 강선아 씨.
확 터져버리네요. 잠시만요.
반갑지 않은 듯한 눈치인데
여기 있다.
저기 내가 전부터 너 지켜보고 있었거든?
인첸, 아니, 아이템 몬스터. 됐다.
선아 씨가 보기 참 매몰차기도 합니다. 어렵게 고백한 마음이 단칼에 끝나고 말았네요.
헐, 완전 귀여워.
선아 씨는 과제 때문에 친구 집을 찾아가는 중인데요.
터지지 마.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야 범위. 두둥.
그런데
대박이죠. 숑, 숑, 숑.
한 번만 다 가져.
대박이죠. 완전 귀여워. 뭐야?
아니, 사모님, 저는 오토바이가 계속 통하는 바람에 정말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화약이나 나와.
택배 일을 하는 노인 충식 씨를 목격하게 된 선아 씨.
나.
정말 그런가요?
화약 안 나오고요. 아, 너무 가깝다.
선아 씨가 그대로 돌아서지 못하고 계속해서 충식 씨의 뒤를 쫓습니다. 몸까지 불편해 보이는 그를 보는 그녀의 표정은 심상치 않은데요.
아, 다른 데 왔다.
대체 선아 씨와 충식 씨는 무슨 사이인 걸까요?
평범한 학생이었던 그는 그 어느 날 어떤 늙고 초라한 한 남자를 발견하고는 그 심장이 멎을 듯한 큰 충격에 휩싸이게 되는데요. 그 사람은 사실 그녀의 인생에 있어서 절대로 잊을 수 없는 어떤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 노인을 발견한 뒤로 그녀는 누구도 쉽게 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날 저녁 엄마 이내 씨는 그 좋아하는 드라마에 푹 빠져 있습니다.
늑대, 오? 아, 늑대 코 옆에 있어. 야, 늑대. 바이. 죽을 때도 별이 나오네요. 동굴거미. 야, 동굴거미. 나 한 대만 때리고 가. 야.
오늘따라 선아 씨가 예민하네요.
돼지.
이렇게 홀로 선아 씨가 꺼낸 것은 한 장의 사진.
됐다? 돼지. 아, 돼지 그냥 루돌프처럼 생겼네.
이 사람은 아까 봤던 그놈 춘식 씨 아닙니까?
아, 돼지는 역시. 레알.
그녀를 이토록 민망시켜 여인은 선아 씨에게 어떤 사람인 걸까요?
소, 오, 소. 완전 보석 같아. 귀여워, 너무. 아, 랩이 너무 강해. 좀 비현실적이지만.
아빠 생각했어?
자, 스켈레톤.
아니야.
스켈레톤은 가까이서 봐도 돼.
아니었어.
지만 비가, 그냥 밤.
아니야, 아무. 나와서 가만히 있어.
이거 왜 터졌지?
엄마에게조차 말하지 못하는 선아 씨의 참 답답합니다. 그리고 이틀 뒤 근심 가득한 선아 씨가 린다를 만나러 나왔는데요.
네, 제가 다음 좀비부터 보여드리죠. 좀비는 저기 있는 것처럼 좀 건반지게 생겼답니다. 저 좀비 여기 두 마리 있죠? 짠. 쭉.
고등학교 은사인 순영 씨는 를 가슴에 담아두었던 말을 꺼내놓습니다.
야, 여기가 가면 쓰는, 여기가 갑옷 있는 거 처음 봤다. 쭈쭈. 안 예쁘지니.
확실히 손목에 상처를 본 거야?
제자의 충격적인 고백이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자, 다음. 이거 좀비고요. 야, 내가 더 좋은 칼 들었어, 이 바보야.
이상이 나오는 사람은 무엇이었을까요?
토끼는 그냥 똑같고요.
그 다음날 오후
좀벌레도 거의 비슷하고요.
아내의 심부름으로 동네 교포에서 공부를 사는 춘식 씨.
양 얼굴. 완전 귀여워. 자, 오셀로 그냥 빠르기만 하죠. 그냥 그 얼굴에서 검정색이죠.
무작위 뛰어가는 춘을 하고 그런데 이 여인은 순영 씨 아닙니까?
예. 자, 스노우. 아, 호박 아니야? 진짜 호박이야, 진짜. 가스는, 아, 지금! 어딨어, 야.
아무래도 고의적인 소동 같은데요.
나와. 나와.
죄송한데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 아, 왠지 날씬이 커서요.
그렇게 생겼고요.
어딘데?
야,
아, 제가
이제 죽어.
의도적인 사고는 고의적인 사고.
이게 어디서 건방지게 웃고 있어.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그런데 그 모든 걸 선아 씨가 지켜보고 있었지 뭡니까?
죽어, 죽어, 죽어.
며칠 후 늦은
아니, 안 죽어. 네.
아내에게서 쫓겨나 빈틈없는 경영과를 방랑하는 충식 씨. 그 말년 인생이 참 고돼 보입니다. 그런데 너무 무리라도 온 걸까요?
아, 저런 방법이 있었구나. 난이도 내었다가 올리기.
이걸 어쩝니까?
짠! 다시 평화로워졌어.
누구보다 당황한 건 선아 씨인데요.
아야. 망했네요.
이젠 선아 씨의 얼굴도 모습도 보이지 않는 분위기였지요.
우리 모두 망했어. 그래도 맞아봅시다, 다른 건.
두 사람 도움으로 병원에 입원한 충식 씨. 급성 폐렴으로 건강이 많이 악화된 상태였습니다. 회복 중인 충식 씨의 병세를 지켜본 사람은 다름 아닌 선아 씨였습니다.
나 갈게.
그가 걱정이 됐던 걸까요?
갑옷 완전 새거 됐네. 4. 골렘은 아침이 돼서 보여드리죠.
속을 털어놓는 선아 씨의 충격적인 고백.
아침아, 되라!
그리고 일주일 후
벌써 오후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병원 수술을 마친 충식 씨가 짐을 싸는데
근데 여긴 다 이렇게 돼 있지만 철골렘은 다릅니다. 이렇게 추가를 해서 골렘아, 나 좀 봐줄래? 골렘은 역시 못생겼고요. 아, 박쥐. 박쥐는 보다시피 이런
갑자기 새로운 모습이 무슨 일이죠?
근데 재밌어. 골렘아, 난 널 사랑해. 근데 똑같네? 벗었어. 똑같고요. 끝났네요, 벌써.
뭔가 기억을 되찾는 듯한 충식.
여긴, 좀비 주민.
사실 두 사람의 관계는 바로 10년
똑같고요. 에이?
지방의 작은 마을에서 가족과 함께 행복한 생활을 보내고 있었던 선아.
자, 모두 다
집안일까지
64개씩 소환해보겠습니다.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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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매직을 보여주마. 잠시만. 나 매직을 보여주마.
가정집에서 일을 보고 일주일 만에 돌아온 아내.
자, 간다. 아.
다 소원해야지, 혹시. 64마리씩. 아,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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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아,
이런 친구는
너무 렉이. 잠시만. 그러니까 잠시만. 오셔, 오셔. 왜 안 눌러? 여러분, 그냥 안녕.